한국수자원학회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이제 팔월 말이 되었습니다. 올 여름도 꽤나 더웠는데 우리 학회 회원분들 건강 유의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최근에는 또 강남 지역에 태풍을 동반한 또 큰 비가 내려서 크고 작은 피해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번 팔월호 수자원티비에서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 대한 다양한 소식을 전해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우리 학회 부울경 지회의 지회장을 맡고 계신 동아대학교 박남식 교수님이십니다. 어, 지회장님, 저희 학회 회원분들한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한국수자원학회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영상으로나마 인사드리게 되어 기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부-, 제 소개받은 대로 동아대학교에 근무하고 있고요. 부산시의 지리적 여건 때문에 동아대학교는 캠퍼스가 세 군데로 분산되어 있습니다. 대학교 본부는 제가 근무하고 있는 사하구 승학산 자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낙동강 하구둑을 포함한 낙동강 하구의 전경이 잘 보이는 아주 멋진 캠퍼스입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삼 년 가을부터 동아대학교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지회장님 반갑습니다. 앞서 소개해 주셨던 대로 우리 수자원학회 부울경 지회장직을 맡고 계신데요. 취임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예, 우리 지회에서 일대 지회장님은 부산대학교 토목공학과에서 정년 퇴임을 하신 박상길 교수님께서 그 이천십오 년까지 맡아주셨고요. 그 후로 제가 그 직을 맡고 있습니다. 벌써 육 년이 지났는데요. 그 맡아주시는 분이 없어서 지금 이 자리에 아직도 머물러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공개 모집합니다.
<laughs> 네, 육 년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 학회 그리고 지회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셨을 것 같아서 그 노고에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부울경 지회에 대해서 현재 잘 모르고 계시는 우리 학회 회원분들을 위해서 저희 먼저 지회가 어떻게 구성돼서 운영되고 있는지 간략하게나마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지회는 부산, 울산, 그리고 경상남도 이렇게 삼 개 광역시도가 해당 지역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가 좀 오래됐는데 이천십오 년에 작성된 회원 명부에 의하면 당시 지적, 어, 당시 지회의 재적 회원이 백구십사 명이었습니다. 경상남도에 육십팔 명, 부산시에 백십이 명, 그리고 울산시에 십사 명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 지회장단은 이화기술단의 이봉재 대표님과 부경대학교의 이상호 교수님이 부지회장을 맡아주시고 계시고요. 화성엔지니어링의 서진호 대표님이 사무국장을, 경남대학교 정우창 교수님이 학술위원장, 그리고 우리 엔지니어링의 이승희 전무님이 산학협력위원장을 맡고 계십니다.
네, 그럼 지회에서는 주로 어떤 활동을 하시나요?
지회의 활동에는 이번 인터뷰처럼 본회에서 지회로 배정하는 업무들을 처리하고요. 그리고 지회 자체 세미나 개최, 친목 활동 등이 이제 포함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또 궁금한 게 이제 저희 우리 학회에는 지금 총 일곱 개 지회가 구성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 지회는 지역적인 특성이라는 거를 감안하면 또 여러 면에서 다른 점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부울경지의 이제 지역적 특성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 지회 지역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이제 수자원적인 관점에서 이 광역시도의 행정 경계를 넘어서는 광역상수도가 없습니다.
네. 음.
경상남도의 경우에는 도내에 소재하는 밀양댐과 남강댐을 수원으로 해서 시군의 행정 경계를 넘어서는 광역상수도가 있기는 합니다만, 부산시와 울산시는 행정구역 내에서 취수해서 상수원으로 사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부산시의 경우는 하구뚝에서 불과 이십이 킬로미터 상류에 위치한 낙동강 최하류의 하천수를 상수원수로 사용하고 있어서 부산 시민의 불만이 매우 큰 실정입니다.
네, 부산과 울- 울산의 광역상수도가 이제 이어져 있지 않다는 점이 다소 새롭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이 점 이외에도 경남 지역에서 물관리 현안 중에 그 남강댐 하류 지역에 관한 사항이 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회장님께서도 지난 삼월 저희 물과미래 학회지에 기고해 주신 내용이기도 한데요. 정확히 어떤 사안인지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남강댐에서 이 방류된 홍수는 남강을 거쳐서 낙동강으로 유입이 됩니다.
네.
그런데 남강댐 직하류에 진주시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남강 홍수시마다 잦은 피해를 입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정부에서는 남강댐 방류수의 일부를 남강이 아니라 인공수로를 조성해서 사천만으로 유출시켰는데요. 그렇게 해서 진주시의 침수를 상당 방지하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는 사천시가 침수 피해를 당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참고로 당초에 그 남강수계의 하천이 아니고 가화천이라고 하는 실개천이 있었는데 그거를 인공수로로 변경했기 때문에 지금 그 인공수로가 가화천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그 듣기만, 교수님 말씀 듣기만 해도 좀 많이 난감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해주신 그 인공수로인 가화천하고 관련해서 그럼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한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문제는 그 지금 그래서 남강댐의 물을 두 군데로 방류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음,
가화천 쪽으로 계획된 방류량이 남강 쪽으로 계획된 방류량보다 네 배 이상으로 많게 책정되어 있었는데, 과거 최대 자-, 방류량 자료를 보면 남강 쪽은 계획 방류량의 영 점 육 배에 불과합니다.
음,
그런데 가화천 쪽으로는 계획 방류량의 일 점 칠 배에 달하는 그런 그 방류를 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가화천 주변에 많은 지역이 침수 피해를 당하고요. 그리고 또 사천만의 해수가 염분도가 낮아져서 많은 어업 피해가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아닌데 없는 물벼락을 맞은 사천 주민들이 피해 호소가 이어지고 있지요.
네.
이에 따라 진주시와 사천시 간의 물 문제로 인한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실정인데요. 이러한 갈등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두 지역이 서로 공감하고 수용할 수 있는 최적의 댐 운영 방안을 마련하여 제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지회장님 말씀을 듣고 나니 이제 진주와 사천 그 두 지역 간의 갈등이 조속히 해결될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혹시 이와 관련해서 정부 차원에서의 뭐 수립하고 있는 대책 방안이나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예, 진작에 대책은 수립이 되었는데요.
네.
이천사 년부터 남강댐 취수 능력 증대 사업을 추진하고 있었는데 두 지역의 갈등으로 인해서 아직까지 사업이 완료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아, 네, 그렇군요. 아무쪼록 지역 갈등을 원만히 해결할 수 있는 합의점을 찾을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경남 지역 남강댐 유역에 관한 현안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는데요. 혹시 부산과 울산 지역에 대해서도 수자원 관련 이슈가 있으면 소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최근에 부산에서 서로 성격이 상이한 홍수 피해가 여러 건 발생했습니다. 그중 세 가지 사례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사례는 미흡한 재난관리로 인한 사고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 년, 작년이죠. 칠월 이십삼일에 뭐 이십 년 빈도 미만의 집중호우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큰 비는 아니었는데 도심에 위치한 부산역 인근의 지하차도가 물에 잠겨서 안타깝게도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지하차도의 침수가 시작되고 나서 약 삼십오 분 후에 최고 수심 이 점 오 미터에 도달하였는데 재난물자 배송이나 교통 통제가 제때 이루어지지 않아 지하차도에 진입했던 차량에 탑승했던 사람들 중 일부가 빠져나오지 못하고 삼 명이 사망하였습니다. 수자원 전문가로서 책임감을 통감하는 인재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구도심의 전형적인 기반시설 용량 부족으로 인한 사고입니다. 역시 이천이십 년 칠월에 발생해 부산의 도심을 관통하는 동천이라는 하천이 있는데 그쪽 하구의 저지대가 침수되었습니다. 동천 하류 지역은 구도심이므로 관거와 배수펌프의 용량이 부족하다는 것이 일차적인 원인입니다. 그런데 침수 사고 당시에 동천에서는 가물막이 설치, 공사 차량 진입을 위한 그 홍수 방어벽 일부 구간 절개 등을 포함한 하천 공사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하구에서는 대조기에 만조가 발생하여 일대 외수 범람과 내수 배제 불량으로 큰 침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하절기 하천 공사로 침수 피해를 가중시킨 점에 대해서 반성이 필요한 사례라고 생각됩니다. 세 번째 사례는 재난 위험 지역으로의 침범으로 인한 사고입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의 서측에 위치한 마린시티는 백 층에 육박하는 초고층 건물들이 다수 들어서 있는 해변의 초고밀도 시가지입니다. 그런데 해안 방제 시설이 설치되지 않아 태풍 시마다 월파 범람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국비를 투입하는 데 대한 반대도 많았지만 행정안전부에서는 자연재해 위험 개선지구로 지정하고 월파를 방지하기 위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정 반대의 의견은 애초에 마린시티를 개발을 할 때 월파 방지 대책이 강구되었어야 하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재난위험지역을 침범한 시가지의 전형적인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네, 부산 지역에서도 침수 피해가 점점 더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혹시 울산 지역에서도 특별한 사안이 있었나요?
네, 울산도 침수 피해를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음,
이천십육 년에 영남 지역을 강타한 태풍 차바가 큰 피해를 일으켰는데요. 울산시의 태화강변에 있는 아파트 단지와 그 단지의 주-, 지하 주차장이 침수되어 주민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었습니다.
네. 음, 음,
또한 울산시 도심의 고지대에 대규모 혁신도시가 건립되었는데
네.
태화강변 저지대에 위치한 중구의 구도심에서 심각한 홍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음, 음,
현재 법정 다툼이 진행 중이므로 홍수의 직접적인 원인이 가려지지는 않았습니다만 혁신도시 개발로 첨두 홍수량이 증대하였는데 저감 대책이 미흡하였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음,
태풍 차바는 천구백오십구 년의 태풍 사라호 이후에 영남 지역에 가장 큰 피해를 일으킨 태풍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까지는 박남식 교수님께서 부울경 지역에 대해서 하절기 침수 피해와 관련한 다양한 사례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환경 측면과 이수 측면에서의 이슈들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그 낙동강 하굿둑 개방과 관련한 내용이 대표적 이슈일 것 같은데요. 이와 관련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교수님.
네, 낙동강 하굿둑인, 하굿둑은 하중도인 을숙도를 거쳐서 하천을 횡단하는 길이 이천이백여 미터의 뚝입니다.
음.
당초 열한 개 문비로 건설되었었는데 사대강 사업 중에 다섯 개가 추가되어서 총 열여섯 개의 수문이 있습니다. 잘 알려져 있다시피 뚝의 목적은 상류의 취수원을 염수세기로부터 보호하는 것입니다. 현재 취수원은 하굿둑 상류 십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농업용수 취수 지점이 있고요. 이십이 킬로미터 지점에 상수원이 있습니다. 하굿둑 개방의 목적은 하천의 재자연화입니다. 구체적으로는 하천 내 기수 생태계 복원이지요. 부수적이지만 수질 개선도 기대 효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현재 시험 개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조기에 한두 개의 수문에서 제한적으로 해수를 유입시키는 시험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상류 십오 킬로미터 지점의 농업용수 취수원을 보호하기 위해서 해수 침투는 상류 십이 킬로미터까지만 허용하는 것이 시험의 목적입니다. 하굿둑 개방 관련 주요 현안은 취수원의 이전과 하천변 농경지의 지하수 염도 증가입니다. 취수원의 이전 문제는 오랫동안 경상남도와 부산시의 심각한 지역 갈등을 야기하고 있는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네, 하굿 시험 개방은 물론 긍정적인 효과들도 많습니다만 말씀 주신 대로 여러 가지 우려사항도 함께 공존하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신중해야 할 사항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교수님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점점 마칠 시간이 다가오는데요. 저도 정말 많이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학회 회원분들한테도 좋은 정보 제공이 됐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혹시 하반기에 계획하고 계시는 지회 일정이나 뭐 세미나 워크숍 같은 거에 대한 계획이 있으시다면 소개 홍보 부탁드립니다.
어, 아무래도 이 감염병의 확산세가 수그러들어야 이제 정부 거리두기 조치도 좀 완화될 거고요.
네.
그러면 지회 행사를 가지고자 합니다.
네. 음.
계획이 수립되면 본회에서도 적, 예, 적극적으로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교수님. 그럼 혹시 우리 학회 회원분들 중에서 부울경 지역을 방문할 계획이 있는 회원분들이 있다면 혹시 어느 명소라던가 맛집이나 이렇게 가볼 만한 곳을 좀 추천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부울경 지역은 도심과 천혜의 자연 경관이 아주 어우러져 있는 멋진 곳이고요.
네.
너무 많아서 지금 여기서 소개해드리기는 좀 곤란할 것 같고요.
네.
혹시 방문 계획이 있으시면 지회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음. <laughs> 감사합니다, 교수님. 예, 끝으로 저희 수자원학회 공통 질문입니다. 저희 수자원학회가 앞으로 발전하기 위해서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던가 아니면 뭐 추진됐으면 하는 좋은 정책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뭐 학회 본회보다는 이제 지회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 수정 우리 학회의 경우 지회가 이천십 년도 초에 생기기 시작해서 지회들이 아직 걸음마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래서 회원들의 활동이 본회 중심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됩니다.
네.
지회의 활성화는 지회마다 차이가 있습니다만 지회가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본회에서도 적극적인 정책을 펼쳐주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박남식 지회장님께 감사 인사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회원 여러분, 이제 가을이 찾아오고 이천이십일 년도 약 사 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또 이 구월에는 연중 최대 명절인 추석도 포함되어 있죠. 이렇게 오곡이 익어가는 풍성한 가을날 어려, 여러분들 모두 안전하고 건강한 일상을 보내시길 응원드립니다. 예, 그럼 저희 수자원학회 티비 구월호에서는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